민수기 33장과 민수기 34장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제 새벽에 함께 나누었던 33장 1절에서 49절까지에 나오는 말씀, 38년 동안 하나님이 광야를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리고 반석에서 터져나온 샘물로 이끌어 주셨던 38년 동안의 광야의 여정을 장소를 중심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들이 읽어보았습니다. 광야 40년 동안의 여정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그 기록된 여정을 장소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하여 주신 것을 우리들이 함께 읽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오늘 우리가 읽은 33장 50절에서 56절까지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34장 1절에서 29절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 동서남북 사방으로 어떠한 땅들이고 어디까지의 땅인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이 33장과 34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51절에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리고 52절에서 56절까지에 보게 되면 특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두 가지 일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52절에 보면 원주민을 몰아내고 우상을 없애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원주민을 몰아내고 그리고 원주민들이 섬기고 있던 우상들을 만든 우상, 새긴 우상을 깨트려 버리고 없애버리는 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과 연결된 말씀이 55절과 56절의 말씀입니다. 55절에 보면 원주민을 몰아내지 아니하면 그 원주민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그리고 너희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에게 고통과 죽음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56절에 아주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몰아내지 않은 그들에게 행하고자 했던 일을 하나님이 몰아내지 못한 너희들에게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우선적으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그 우상을 없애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오늘 성경 말씀 53절에서 그 땅을 점령하고 거기에 거주하라라는 말씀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 땅을 점령한다라는 점령의 의미가 단순히 원주민을 몰아내고 땅을 차지하는 것의 의미를 뛰어넘어 우상을 없애버리는 것까지를 말씀하신 이후에 그 땅을 점령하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보이는 원주민을 몰아냈다 그래서 땅을 다 점령하고 이겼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상을 몰아내는 것까지가 그 땅을 온전히 점령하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보이는 적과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에서도 이겨야 진정한 이김이 되고 그 땅을 진정으로 점령하는 것이 되어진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이 싸움에서 우리들이 보이는 적을 이길 뿐만 아니라 영적인 싸움에서도 이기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어야 됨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저와 성도님의 삶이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이기는 그러한 승리의 삶을 생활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오늘 54절에 나오는 가나안 땅에 있는 땅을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분배해주고 나누어지는 일을 하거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분배의 원칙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종족대로, 지파대로 제비를 뽑아서 그 땅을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파별로 나누어 주는데 숫자가 많으면 많이 분배해 주고 숫자가 적으면 적게 분배해 주는 원칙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그 원칙에 의해서 땅을 12지파에게 분배해 주는 모습이 여호수아에 보게 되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원칙에 의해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가고 분배해 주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죠. 그런데 여호수아서를 읽어 나가다 보면 이러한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족속들을 몰아냈지만 다 몰아내지는 못하였더라 라는 말씀이 반복돼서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몰아내지 못한 그들이 올무가 되어서 나중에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내는 그러한 모습들을 여호수아서에서 보게 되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몰아내라 하면 몰아내고, 없애라 그러면 없애고, 그리고 제비를 뽑고 숫자대로 나누어 줘라 하면 그대로 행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 34장 1절에서 29절까지를 쭉 읽어보면 이 34장이 또한 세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는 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의 동서남북의 경계를 쭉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리고 하맛 어귀에서 애굽 하수까지 이 동서남북의 땅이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는 땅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13절에서 15절까지 이 땅을 어떻게 분배하느냐.
아홉 지파 반에게 분배하여 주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 지파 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는 그 아모리 족속, 그리고 가나안 땅 시혼 왕과 그 미디안 왕 옥, 그 땅을 차지한 그 땅을 그 두 지파 반에게 논아주니 이 가나안 서편에 있는 이 땅들은 아홉 지파 반이 나누어 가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6절에서 29절까지 있는 말씀은 19지파 반에서 지도자 한 명씩을 뽑아가지고 그 한 명이 자기 지파에게 분배된 땅을 자기 지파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땅을 나누어 줄 지도자를 한 명씩 뽑아라. 그래서 뽑게 되어지는 아홉 지파 반의 지도자의 이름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을 나누어 주는 지도자의 이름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파 사람들에게는 민수기 13장에 나왔던 가나안 정탐에 들어갈 때 뽑혔던 지도자의 이름은 한 명도 나오지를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여호수아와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모세의 이름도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서 요단강을 들어갔을 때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말씀대로 모세조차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나안 땅 분배 사역은 여호수아에게, 갈렙에게, 그리고 또 다른 지파의 지도자들에게 넘겨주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34장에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핵심적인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가나안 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이 우리가 고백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나라예요? 정말로 황금으로 준비된 12 진주무늬로 만들어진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자기를 믿는 자들을 그 땅으로 인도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 땅을 차지하고 누리게 하시는 이 특별한 은혜를 34장에서 기대하게 하고 소망하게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또 한번 기억하며 믿음의 여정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이는 적과 보이지 않는 적을 무찔러야 우리가 온전히 이기는 것임을 말씀하는 이 말씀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는 34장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더욱더 걸어가고 달려가고 결국 이기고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